예레미야 29장. 선지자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이 같은 편지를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포로 중 남아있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에게 보냈는데, 그때는 여고니아 왕과 왕후와 궁중 내시들과 유다와 예루살렘의 고관들과 기능공과 토공들이 예루살렘에서 떠난 후라. 유다의 왕 시드기야가 바벨론으로 보내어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에게로 가게 한 사반의 아들 엘라사와 hil기야의 아들 그마랴 편으로 말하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가게 한 모든 포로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줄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너희는 내가 사로잡혀 가게 한 그 성읍의 평안을 구하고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라. 이는 그 성읍이 평안함으로 너희도 평안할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 중에 있는 선지자들에게와 점쟁이에게 미혹되지 말며 너희가 꾼 꿈도 곧이 듣고 믿지 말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어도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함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은 것이요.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나는 너희를 만날 것이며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되 내가 쫓아보내었던 나라들과 모든 곳에서 모아 사로잡혀 떠났던 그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바벨론에서 선지자를 일으키셨느니라.
다윗의 왕좌에 앉은 왕과 이 성에 사는 모든 백성, 곧 너희와 함께 포로되어 가지 아니한 너희 형제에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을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에게 상하여 먹을 수 없는 몹쓸 무화과 같게 하겠고, 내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들을 뒤따르게 하며 그들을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 흩어 학대를 당하게 할 것이며, 내가 그들을 쫓아낸 나라들 가운데에서 저주와 경악과 조소와 수모의 대상이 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들이 내 말을 듣지 않았기 때문이니라. 내가 내 종 선지자들을 너희들에게 꾸준히 보냈으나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런즉 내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보낸 너희 모든 포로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골라야의 아들 아합과 마아세야의 아들 시드기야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그들은 내 이름으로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한 자라. 보라, 내가 그들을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너희 눈앞에서 그들을 죽일 것이라. 바벨론에 있는 유다의 모든 포로가 그들을 저주거리로 삼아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바벨론 왕이 불살라 죽인 시드기야와 아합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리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중에서 어리석게 행하여 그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며 내가 그들에게 명령하지 아니한 거짓을 내 이름으로 말함이라. 나는 알고 있는 자로서 증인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너는 느헬람 사람 스마야에게 이같이 말하여 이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가 내 이름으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백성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와 모든 제사장에게 글을 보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어늘, 이제 네가 어찌하여 너희 중에 선지자 노릇을 하는 아나돗 사람 예레미야를 책망하지 아니하느냐.
그가 바벨론에 있는 우리에게 편지하기를 오래 지내야 하리니 너희는 집을 짓고 살며 밭을 일구고 그 열매를 먹으라 하셨다 하니라. 제사장 스바냐가 스마야의 글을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읽어서 들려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모든 포로에게 전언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느헬람 사람 스마야를 두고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그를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스마야가 너희에게 예언하고 너희에게 거짓을 믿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느헬람 사람 스마야와 그의 자손을 벌하리니 그가 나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기 때문에 이 백성 중에 살아남을 그의 자손이 하나도 없을 것이라. 내가 내 백성에게 행하려 하는 복된 일을 그가 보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님의 전에 나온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언제나 주님의 말씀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은 약은 입에 쓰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현재를 보면 맞는 말이 아니죠. 우리의 몸에 약이 잘 듣기 위해서는 우리의 병세에 맞는 약을 써야 합니다. 그냥 쓰다고 하여서 모든 것이 다 우리 몸에 맞는 것은 아니지요. 그러나 이는 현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예전에 있었던 어떠한 이야기 때문에 이 말이 나왔던 것입니다. 고사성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양약고구 충원여기라는 고사성어에서 이 좋은 약은 입에 쓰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중국 사기에 진시황제가 죽고 나서 중국이 점차 몰락하고 있었고 유방은 한나라를, 항우는 초나라를 세웠는데 한나라를 세운 이 유방이 진나라의 수도 함양을 입성할 때의 일이었습니다. 이 진나라가 너무나 쇠약했기 때문에 또한 그 나라가 너무나 강대하고 너무나 썩었기 때문에 진나라가 무너지고 있었기에 다른 곳에서 나라들이 점차 점차 세워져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한나라는 이 진나라를 무너뜨리고 수도로 입성할 때였습니다. 그 황제인 유방이 그 대궐에 딱 들어가고 난 다음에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진나라가 중국을 제대로 통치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다 무너뜨리리라 하고 들어갔는데 그 대궐이 너무나 화려했습니다. 여태까지 전쟁을 하며 여기까지 왔는데 이 넓은 궁전에서 안식을 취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것입니다. 예쁜 궁녀들도 많이 있었고 여기에서는 그냥 평안히 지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마음을 알았던 신하가 이야기합니다. 아직 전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천하가 통일되지 않았으니 다시 전쟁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는 이제 지쳤고 여기에서 평안히 그 모든 것을 쉼으로써 평안히 지내고 싶었습니다. 그때 참모 중에 장양이 다시 간청을 합니다. 진나라가 백성을 무지하게 다스렸기에 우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전하께서 진나라의 임금과 똑같다는 소문이 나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충언은 귀에 거슬리지만 행동에 이롭고 좋은 약은 입에 쓰지만 병에 이로우니 부디 충언을 들어주십시오. 이에 양약고구 충언역이라는 고사성어가 생겼습니다. 이 말을 듣고 유방은 다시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을 이어서 할 수 있었습니다. 귀에 듣기 싫어도 들어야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을 따랐을 때 우리의 삶에 이로운 것이 있지요. 사람들의 말에도 들어야 하는 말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하겠습니까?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언제나 주님의 말씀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며 움직일 수 있는 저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거짓 예언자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져 나옵니다. 28장에 그런 거짓 선지자, 예언자와 예레미야의 충돌이 있었다면 29장에도 마찬가지로 거짓 예언자와 계속 예레미야가 충돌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28장에서는 바로 근처에 있었던 대적자와의 충돌이라면 29장은 멀리 있었던 바벨론에 있었던 예언자와의 충돌입니다. 우리는 분란을 일으키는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인상이 찡그러지지요. 왜 굳이 저런 말을 한단 말인가? 좋은 게 좋은 것이지. 그러나 우리가 지켜야 할 말들이 있습니다. 지켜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좋다 하며 넘어갈 수 없는 것이지요. 그것을 그냥 넘어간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예레미야는 바벨론에 편지를 보냅니다. 오늘 말씀 5절 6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집을 짓고 거기에 살며 텃밭을 만들고 그 열매를 먹으라. 아내를 맞이하여 자녀를 낳으며 너희 아들이 아내를 맞이하며 너희 딸이 남편을 맞아 그들로 자녀를 낳게 하여 너희가 거기에서 번성하고 들어들지 아니하게 하라.
예레미야는 바벨론에 끌려간 자들에게 실생활에 지켜야 할 실질적인 가르침을 편지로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 특별한 것이 없어 보입니다. 축복의 말처럼 들리죠. 거기에서 텃밭을 가꾸고 결혼을 하여서 거기서 번창하여라. 그런데 바벨론에 간 사람들의 귀에는 이것이 축복의 말씀이 아니라 저주의 말씀처럼 들립니다. 마음이 상하고 예레미야에 대한 적대심이 점점 점점 커갑니다. 특히 마음을 상하게 했던 것은 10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다시 돌아오게 한다는 이 회복의 말씀이 오히려 마음을 상하게 합니다. 왜냐하면 내년에 돌아오리라, 얼마 있으면 돌아오리라 라고 하였다면 참 좋았을 것을 70년 후에야 돌아올 수 있다라는 말이 그의 마음을 너무나 상하게 합니다. 바벨론의 오굴에 있고 싶지 않습니다. 70년이라는 시간 동안 나라가 없이 패망한 채로 오래 이곳에 정착하고 있어야 한다는 그 말이 그들의 마음을 심히 상하게 하고 있습니다. 당장이라도 회복되어야 하는데 그것을 기다릴 수 없다라는 것이 그들의 희망을 무너뜨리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모으고 바벨론에 대항하고 독립운동을 해야 하는데 이 예레미야라는 선지자가 그런 동력을 다 끊어버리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리하여 예레미야의 편지를 때문에 바벨론에 있는 선지자들은 크게 반발합니다. 그리하여 스마야는 예루살렘의 제사장 스바냐에게 편지를 합니다. 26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제사장 여호야다를 대신하여 제사장을 삼아 여호와의 성전 감독자로 세우심은 모든 미친 자와 선지자 노릇을 하는 자들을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과 목에 씌우는 쇠고랑을 채우게 하심이어늘. 스마야는 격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하여 예레미야를 미친 자다라며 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자를 미친 자로 칭하며 그의 입을 막으려고 합니다. 이 편지를 사람들이 들었을 때 큰 혼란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예언하는 사람들이 서로 내 말이 맞다, 네 말이 맞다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어떤 말을 들어야 할지 혼란스럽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이런 말을 들을 때 어찌 해야 할까요? 내가 듣기 좋은 말을 선택하고 나의 뜻과 맞지 않으면 정지하고 입을 막고 감옥에 보내면 해결되는 것일까요?
물론 사람들을 모으고 나에게 정치적인 힘과 경제적인 힘이 있다면 나를 적대시하는 사람, 나의 말과는 다른 뜻을 갖고 있는 사람의 입을 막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문제가 해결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의 입을 막는다고 하여도 1년 뒤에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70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야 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감내해야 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잠시 잠깐의 실수에 의해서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반역하였고 듣지 않았기에 그 믿음을 회복할 때에 필요한 시간이었습니다. 신앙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70년이 아니라 영원히 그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수 없습니다. 이를 깨닫지 못한다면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 영원히 하나님의 백성에서 벗어난 이방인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취사 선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내 귀에 달콤하면 그 말씀을 들으려 하고, 내 마음에 찔리면 이 말씀은 잘못된 말씀이다 하며 거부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디모데전서 6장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이 땅에 나타나실 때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온전히 지켜야 합니다. 나의 귀에 좋고 싫고가 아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온전히 지키며 나아갈 때 우리는 그 말씀이 우리의 생명과 같이 우리의 인생 속에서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나의 귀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며 나갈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는 정직의 삶을 지켜 나아갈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주님이